네, 이번 시간에는 그램360 14를 가지고 하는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. 지난번에는 그 외부 휴대용 모니터 두 대를 연결해서 그 세 대의 화면으로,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그 갤럭시 탭의 세컨 스크린을 통해서 총 4대의 화면으로 이 그램360을 사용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. i3 모델입니다. i3. 근데 이번에는 이제 한번 그 집으로 가지고 와서 집에서 사용한다고 해볼게요. 집에 있는 외부 모니터와 연결해서 사용한다 라는 설정입니다. 그런데 저는 일단 노트북을 뒤집어서 이런 상태로 놓고 쓰겠습니다. 왜냐하면 큰 화면이 있고 제가 이 마우스와 키보드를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썬더볼트 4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외부 출력을 두 개에서 따로따로 내보낼 수 있죠. 그런데 한 가지 지금 저희 상황을 마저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이 케이블이 지금 이 모니터 연결되어 있는데 43인치 4K 모니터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그 HDMI에서 그 C타입으로 오는 그런 케이블이거든요. 근데 이게 조금 오래됐어요. 그래서 다른 뭐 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연결해도 좀 화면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모니터와 연결되어 있는 32인치 QHD 165Hz 고주사율 모니터입니다. 그런데 이거는 DP 케이블 to C타입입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좀 좋은 케이블이에요. 제가 최근에 구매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끊김도 없고, 그리고 이제 그 주사율도 165가 그대로 나오는데, 이 HDMI to C타입은 주사율이 60인데 원래 기본이 30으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한번 이 케이블을 바꿔 껴봤어요. 여기에 DP를 꽂고 여기에 C타입을 연결해서 해보니까 원래대로 60Hz가 나오고 다 정상적으로 잘 되고 끊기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깜빡이는 부분 만약에 발생하면 그거는 케이블 때문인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썬더볼트 4에 그 HDMI를 C타입으로 바꾼 연결하는 그 케이블을 통해서 이 두 개 모니터를 연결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DP 케이블을 했는데, 네. 여기는 좀 빨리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좀, 네, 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마우스 좀 끊기죠. 30Hz입니다. 근데 얘는 부드럽잖아요. 165로 고주사율이 그대로 나오고요. 보시면은 네, 이렇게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서 이 내부 디스플레이 그램 같은 경우는 60Hz가 나오고 32인치는 165, 그런데 이 4K 이 모니터 30입니다. 새로 고침 빈도가. 근데 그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케이블 때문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중요한 거는 여기서 어떻게 사용할 건가. 집에 왔는데 외부 모니터 두 대가 연결돼 있을 때 이제 그램을 통해 그램360 모델을 통해서 출력을 주는 거죠. 그리고 아까 같이 다시 한번 아까 상황으로 돌아가면은 이런 식으로 영자 신문을 띄워놓고 사전을 이쪽에 놔볼게요. 사전, 네, 좀 글꼴도 좀 키우고, 그리고 작업을 하는 한글 프로그램을 제 앞에 띄워놓겠습니다. 그러면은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 여기서 타이핑을 치시면서 이 큰 화면에 있는 자료를 참고해 보시고 이렇게 내리면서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모르는 단어나 아니면 다른 자료를 여기서 또 찾아볼 수 있겠고요. 네, 그래서 집에서도 이렇게 세대로 쓸 수 있다는 점. 단 아까 외부 모니터 출력 이랑 좀 달랐던 부분이 뭐였냐면, 그 휴대용 모니터 출력 같은 경우는 그 휴대용 모니터에 전원을 주면 그 전원을 이제 노트북에 받아서 버텨주었잖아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모니터들은 자체적으로 그 자기의 그 전원 케이블을 통해서 얘네들이 밥을 먹고 있지만 그게 이제 이 노트북까지 오진 않거든요. 그래서 얘는 그냥 얘 원래 배터리로 버틴다는 거. 그런데 지금 Thunderbolt 4를 통해서 그 전원 공급이 돼야 되는데 얘가 지금 두 개 다 지금 출력을 하고 있으니까 방법은 두 가지겠죠. 하나는 얘 Thunderbolt 4 두 개 중에 하나는 이제 노트북한테 전력을 주고 하나는 이제 모니터 출력을 하는 거, 아니면은 그냥 얘 배터리를 충전한 다음에 얘네 둘 이렇게 내보내는 거. 근데 만약에 나는 충전도 하면서 외부 모니터도 두 개 쓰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써보진 않았는데 그 Thunderbolt 4 하나에 그 외부 모니터를 그 두세 대 연결해서 두세 개로 이렇게 출력할 수 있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까지 필요하신 분은 한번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중요한 거는 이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램360 i3 모델로 지금 어떤 그 문서나 아니면은 작업이나 업무 이런 정도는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엑셀을 한다라고 했을 때 네, 지금 그램360 모델은 14인치니까 좀 작지만 이게 43인치 모델로 띄었을 때 아니면은 32인치 모델로 띄어서 썼을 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도 물론 그 확대나 터치 그리고 펜 다 잘 됩니다. 뭐 펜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번에 한번 해본다고 했었죠. 그러면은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집에서도 외부 모니터를 통해서 큰 모니터를 통해서도 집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번 시간에 말씀드렸고요. 다음에도 또 다른 이야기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